여기 보세요.
찰떡이 찰떡이. 간만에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바깥에 바람 쐬러 나온 찰떡이들. 여기는 역광이라 하나도 안 보이겠지만 동아시아 문화도시 순천 표지판이 있는 순천만 국가정원의 입구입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왜 안 줄어들어? <laughs> 간만에 바람이 그렇게 심하게 불지 않아가지고 방풍컵을 열고 바람을 좀 만끽하고 있네요. 찰이야, 어때? 좀 괜찮아? 우리 떡떡이? 떡떡이 <laughs> 왜 갑자기 이전까지 엄청 막 신나가지고 흔들고 그랬잖아.
왜 갑자기 차분해졌어. 아까까지 막. <laughs> 역시 카메라를 들이대면.
나른해? 간만에 나와가지고 바람 쐬니까 좋지. 말 그대로 바람 쐬러 나온 거야.
오, 바깥바람을 쐬고 있는 찰떡이들.
그래, 떡떡이 너도 앞뒤로 흔들어.
바람 쐬니까 좋지. 바람이 살랑살랑.
그래.
머리카락이 살랑살랑. 오, 그렇지, 그렇지. 신이 나.
그래. 떡떡이도 앞뒤로 흔들흔들해.
뭐라 뭐라 한다, 막. 바람 쐬니까 좋아? 어? 바람 쐬니까 좋아요?
<laughs> 기분 좋아.
웃는다, 웃어.
찰이도 흔들흔들.
<laughs>
그래, 둘 다 앞뒤로 흔들흔들.
그렇지. 신났어요.
바람을 쐴 필요가 있지. 잘했어. 그러면 바람 쐬러 나와서 차분해진 찰떡이들 영상은 여기까지.